의자 하나 갖다 줄까? 자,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앞으로 와서 같이 한번 앉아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시작해볼게요. 우리 예배 선언 함께하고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어다. 아멘. 우리 키가 쑥쑥 찬양하겠습니다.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볼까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예수님 닮은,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아멘. 까까? 까까. 우리 손바닥 쫙 펴서 선생님이랑 먼저 한번 인사해볼까요? 안녕. 안녕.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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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이번에는 옆에 친구들 바라보면서 누가 왔나 한번 보면서 친구야 반가워 안녕해주세요. 친구야 반가워. 안녕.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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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기도하고 본격적으로 찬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또 이 자리를 기억하고 나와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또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온전히 하나님만 높일 수 있는 귀중한 찬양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좋아송 찬양할까요? 흔들흔들 믿음이 흔들릴 때 교리를 배워요. 가득가득 믿음이 내 맘 가득 믿음이 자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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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이 좋아요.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요. 좋아 좋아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계획. 예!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할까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믿음이 흔들릴 때 교리를 배워요. 가득가득 믿음이 내 맘 가득 믿음이 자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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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이 좋아요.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요. 좋아 좋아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계획. 예! 잘했어요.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6월 말씀송 얼마나 기억하는지 같이 한번 해볼게요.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에베소서 1장 13절 하반절. 아멘. 우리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인치심을 받았으니 에베소서 1장 13절 하반절. 아멘. 다 같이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까르르 까꿍 찬양할게요. 까꿍 하는 시간 가질게요. 까르르 까꿍 까르르 까꿍 사랑하는 아가야 너는 하나님의 꽉 안아줄까요? 꽉 안아주세요. 도리도리 도리도리 까꿍 도리도리 까꿍 사랑하는 아가야 너는 하나님의 꽉 안아주세요. 꽉 안아주세요. 곤지곤지 까꿍 곤지곤지 까꿍 사랑하는 아가야 너는 하나님의 기쁨의 자녀. 잼잼 잼잼 까꿍 잼잼 까꿍 사랑하는 아가야 너는 하나님의 축복에 꽉 안아주세요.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할까요? 까르르 까꿍 까르르 까꿍 사랑하는 아가야 너는 하나님. 우리 꽉 안아먹는 거예요. 엄마랑 꽉 안아주세요. 도리도리 도리도리 까꿍 도리도리 까꿍 사랑하는 아가야 너는 하나님 꽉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곤지곤지 곤지곤지 까꿍 곤지곤지 까꿍 사랑하는 아가야 너는 하나님의 꽉 안아주세요.
기쁨의
잼잼 잼잼 까꿍 잼잼 까꿍 사랑하는 아가야 너는 하나님의 축복에 꽉 안아주세요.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하나님 맞죠 찬양할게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찬양할까요? 하나님 맞죠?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찬양해볼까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아멘. 우리 이 시간 우리 쬐끄만 두 손을 찬양하겠습니다.
쬐끄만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은요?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다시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쬐끄만.
쬐끄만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는요?
쫑긋쫑긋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아멘. 우리 쫑긋쫑긋 두 귀로 말씀들을 준비해볼게요. 우리 시 두 손을 모으고 찬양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또 말씀 들을 시간입니다. 또 귀 쫑긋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고 하나님의 아이로 잘 자랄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자동차 빵빵 떠날 준비 됐어요? 귀도 빵빵. 자, 우리 준비됐으면 다 같이 빵빵하고 떠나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우리 캔들님 빵빵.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빵빵.
자, 우리 첫단추 영아부에 토끼 친구가 왔대요. 토끼처럼 깡총하며 인사할게요. 첫단추 영아부에
토끼가 왔어요.
토끼처럼 깡총하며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샬롬. 한 번 더. 하나, 둘, 셋. 샬롬. 이번에는 어떤 토끼 같은 친구가 왔는지 선생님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우리 문화원 선생님 준비됐어요? 하은이부터 해볼까요? 하은이는 어디 있나? 여기. 그 다음에 하영이는 어디 있나? 여기. 이랑이는 어디 있나? 여기. 혜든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자, 다음에 레온이는 어디 있나? 여기. 찾았어요. 사라는 어디 있나? 요 이쪽으로 가서. 거기 둘이 신났네요. 지유는 어디 있나? 여기.
이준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선생님이 똑같은 이름 한 번 더 부를 건데 잘못 부르는 거 아니에요. 왜 똑같은 이름 한 번 더 부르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준이는 어디 있나? 여기. 아인이는 어디 있나? 여기. 시드는 어디? 여기. 우리 사랑하는 엄마는 어디 있을까? 여기. 선생님이 이준이 이름 왜 두 번 불렀는지 이따가 소개해 줄게요. 자, 우리 영어 친구들 오늘 배울 말씀 선생님이랑 씩씩하게 읽어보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됐어요.
자, 선생님이랑 읽어볼게요. 왕이신 예수님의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다스림에 순종해요.
자, 우리 문화 선생님 스티커 붙이러 가볼까요?
네.
네. 자, 우리 말씀 스티커 붙여볼게요. 말씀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붙여봅시다. 우리 하은이랑 지우 올 거예요? 아, 지우 올 거예요. 우리 지우랑 같이 붙여보자. 자, 하은이랑 지우랑, 어이쿠, 잘했어요. 자, 나머지 친구들은 두 번째 거 같이 붙여봅시다. 자, 우리 아인이랑 이준이랑 한번 이거 붙여볼까요? 아인이랑 이준이랑. 자, 잘했어요. 박수! 와, 이준이 정말 잘 붙인다. 잘했어요. 박수! 아인이도 잘했어요. 잘했어요. 하은이도 잘하고 이준이도 잘했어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준이가 요만큼은 아직 안 돼서. 자, 우리 오늘 배울 말씀 스티커 붙였으니까 선생님이랑 손성경책 한번 펴볼게요. 손성경책 나와라. 자, 선생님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세요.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 노릇 하시리니. 고린도전서 15장 25절 말씀.
아멘. 여기 두 종류의 왕이 나온대요. 첫 번째 왕은 너무너무 좋은 왕이었어요. 그래서 백성들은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왕이시여, 감사합니다. 왜 놀라는 거죠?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주시고 우리를 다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있던 백성들은 왕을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왕이 무슨 말을 하든지 네! 그렇게 할게요. 제가 그렇게 해볼게요. 저를 시켜주세요. 이야기했었어요.
그 왕과 백성들 사이에서는 많은 사랑이 넘쳐났죠. 그런데 두 번째 왕은 우리 왕은 너무 우리를 힘들게 해. 왕 싫어. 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던지 삐 따르지 않을 거야. 왕은 우리를 힘들게만 하잖아. 이야기하는 백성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백성들은 왕이 무엇을 이야기하든 나는 왕이 무슨 말을 하든 그대로 하지 않겠어 이야기하고 있어요. 친구들은 이 두 왕 중에 어떤 왕을 섬기고 싶나요? 친구들이 사랑하고 아끼고 존경하는 왕을 따르고 그 명령대로 행하고 싶으시죠? 오늘 말씀 속에서도 그런 왕이 나온대요. 귀를 쫑긋하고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예수님에 대해 나오네요. 우리 예수님에 대해 계속해서 배웠어요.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이곳에 오신 분이었지요. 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려 대제사장으로 이곳에 오신 분이었어요. 우리 계속해서 말씀으로 배웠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이 땅의 대제사장으로 오셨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거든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으로 끝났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만 말씀에 기록된 대로 다시 부활하신 분이었어요. 그 예수님을 많은 제자들이 따르고 있어요. 예수님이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야. 예수님만이 진정한 왕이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고 있어요. 그런데 또 이제는 저 하늘로 올라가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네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예수님은 다시 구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부활하시고 우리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전해주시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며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속히 다시 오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다시 우리에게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나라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 엄마 말씀 잘 듣고 있나? 예배 잘 드리고 있나? 하나 하나 다 지켜보고 계세요. 그리고 언젠가 우리 곁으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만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화평을 이어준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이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연결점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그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왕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 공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 이 찬양 알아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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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이 찬양 알아요? 네. 우리 그러면 공주들이 섭섭하죠. 이번엔 2절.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laughs> 마음에 들었어요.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왕자가 되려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공주가 되려면 먼저 하나님 나라의 왕이 누구인지 알아야 돼요. 선생님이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 알려줄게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선생님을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간다면 혜든이처럼 너무 신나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기만 해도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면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 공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마음에 모신 하나님 나라의 왕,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행하고 순종해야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 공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해 줄게요. 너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야. 너는 하나님 나라의 공주야. 이야기해 줄게요. 시작. 혜든아, 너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야. 한 번 더. 하은아, 너는 하나님 나라의 공주야. 우리 친구들, 나는 왕자라는 것, 공주라는 것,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우리의 신분을 절대로 잊지 말고 이 세상에서 우리의 주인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할게요. 믿음, 믿음, 소망, 소망, 사랑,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곁에 언젠가 꼭 다시 오실 거라고 약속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갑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 공주로 우리가 멋지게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때로는 어렵고 힘든 순간이 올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용기 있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는 시간 가질게요. 1학기 거 갖고 오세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우리 드린 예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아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친구들 혹시 선생님이 처음에 똑같은 이름 두 번 부르면서 소개했던 거 기억나요?
네.
혹시 선생님이